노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때 했던 이미미 코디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 건데 좀 더 체크해볼게요. 이번 판은 여기 있는 것들을 전부 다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는 음, 이걸 입히고, 네, 입혔는데요. 자, 이제 이렇게 해주면 완성!
누가 똥 쌌나?
음. <laughs>
네, 이렇게
세민이 빨래 챙기라.
완성! 네, 죄송합니다. 저희 아빠가 지금 와서 네, 뭐 만들 거냐면요. 먼저 이걸 풀어줄게요. 네, 풀어주고, 자, 이제
음. 하하하. 우, 오, 오, 오.
네, 하뜨미 씨가 옆에 있어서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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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산타 할아버지다. 오.
네, 옆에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 것 같네요.
징글볼, 징글볼, 징글볼.
네, 이번엔 이기 있는 이 예쁜 옷, 나비 옷을 입혀볼게요. 여왕이네요, 여왕.
아빠 이거 봐. 아빠 이거 봐.
음, 음, 음,
네, 여러분 안녕. 자, 할아버지는 이제 갈게요.
이게 거꾸로 했네요.
음, 음.
거꾸로 했으니 다시 할게요.
응. 그거 완전 더러워. 이래서 새로 사야 돼. 완전.
입혀서
아빠 지금 보니까 예뻐.
뒤에도 척척!
어, 여기 노란 식게 있네. 어?
니거 챙겨.
이렇게 한 다음엔 여기 어 왕관인데요.
아무도 나 두 개밖에 안 샀지?
왕관을 한번 씌워줄게요. 왕관. 왕관이 여기 있습니다. 왕관을 한번
안 챙겨.
이제 하얀 나랑 똑같이 샀어. 아까는 세 개 사고 아빠가 하나 사주는 네 개고 나는 두 개하고 두 개.
이렇게 해서 나비 니트미미는 완성. 네, 이제 이걸 벗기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이거 하얀.
음,
아, 배고파.
응?
하얀.
아니, 거라고.
가방도 했고, 네, 이 상태에서 저는 음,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 절대 해서요.
이거
안 할 거고요. 음, 예쁜 원피스에 머리띠가 어울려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옷을 입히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빨리 마무리해.
네. 네, 이제 거의 다 해가는데요. 영상이 이제 곧 끊길 거예요. 네, 빨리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하정이 씨가 아까 전에 망고를 먹고 싶다 했는데요. 이 상태에서 머리띠를 씌워줄게요. 머리띠. 머리띠를 씌워줬고요. 자, 이제 이 가방을 한번 끼워줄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했고요. 자, 이제 영상은 끝입니다. 다음에 쇼핑, 쇼핑 할 것도 해볼게요. 그러면 모두 안녕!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